크죠? 가자미 크죠? 야, 집에 있다. 있는 거 같다. 진짜 분명히 죽겠는데? 큰일 났는데? 있어. 야, 있네. 맞아, 하네. 어, 뭐 걸렸는데? 잡았는데? 여기 못 있는데? 못 올리는 거야. 올라오지? 올라온다. 성대네? 성대. 아, 이런 성대가, 성대가 하나 나왔네. 어, 이런. 비가 와서 그래. 추워서. 날씨가 차가우면 성대가 많이 나오더라. 우리 되게 찬가 봐요. 성대만 나오네요. 성대 보여요? 맛있는 거. 성대 세 마리. 그럼 세 마리. 많이 잡았죠? <laughs> 안 좋은 여건에서 잡았어요. 세 마리. 이게 둥둥 떠있냐 얘네 왜? 맞아요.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쓰레기 다 챙겨가야지. 도다리 하나는 도다리. 도다리 얄키요. 도다리야 도다리. 문치네 문치. 문치 가자미. 야, 돌가자미 사자야 사자. 사십짜리. 하나 하나 써야 돼요 여기는. 아, 그래요? 여기는 하나 써야 되고 여기는 많이 써도 돼요. 여기 걸리니까 하나만 써야 돼요.
아, 걸려요?
예, 여기 걸려요. 아니, 이 앞에서 걸리니까.
그러니까 앞에서 걸릴 것 같아.
오면 낚싯대 날아가네. 아니야, 저거 봐봐. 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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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있어, 있어.
아니에다가 계속 얘기했거든. 잡히라고 잡히라고.
하나 나오네. 와, 진짜 크다. 이거 봐봐요. 이렇게 커. 손 두 개잖아요. 지금 한 사십 넘을 거, 사십 될 것 같아요. 커요. 엄청 커. 야, 좀 있으면 더잖아.
장어가 있다, 장어. 진짜. 와. 오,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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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있어. 있어, 있어.
또, 또, 고기 막, 또.
엄마 강아지 왜 왔어? 가자미 얘도 크죠? 오늘 큰 거 많이 나오네.
엄마, 엄마.
가자미.
어, 아빠 잡았다.
그렇지. 저기 나오면 저래. 야, 옆에서 잡았어. 가자미 또 잡았어요. 지금 여덟 마리째 잡았어요. 여덟 마리째. 반찬, 반찬, 매운탕, 매운탕, 매운탕. 그죠? 엄청 크네. 도다리가. 이만해. 얘 한 삼십오 되는 것 같아. 삼십오. 크죠? 아니야. 어우, 크다. 커. 커, 커, 커. 미쳤나봐, 오늘. 어, 어. 크죠? 한 삼십오 되는 것 같은데요? 어우, 크다. 엄청 커요. 대박. 이렇게 커. 한 삼십오, 사십 될 것 같아요. 어우, 와, 대박이다, 진짜. 오늘 가자미 물고기 구경 시켜, 실컷 하세요. 얘 돌가자미에요. 엄청 큰 거. 사십짜리. 에라이. 사망. 휴대폰 사망. 휴대폰 사망. 아, 이런. 엄청 크죠, 여기. 도다리 봐봐요. 가자미 이만해. 엄청 커요. 크죠? 지금 사자 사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도다리 밭이야, 여기. 삼각대 날라갔어요. 이거 완전 그지야, 그지다. 어떻게. 야, 잡았어. 잡았는데 뛰어가야 되는 지금 삼각대 날라가가지고 난리 났어. 지금 잡았어. 휴대폰하고 고기 한 마리랑 바꾸게 생겼네. 잡았어, 잡았어. 큰 거.
돌가자미, 돌가자미 크죠? 돌가자미 크죠? 돌가자미, 돌가자미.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도 와, 잡았어. 상, 삼각대가 날아가는데 잡았어요. 돌가자미, 돌가자미. 크죠? 한 이십팔, 이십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세, 근데. 와, 고기 나온다. 잘 나온다. 바람 미쳤다. 낚싯대 날아가고 난리 났어요, 지금. 삼각대 날아가고 낚싯대 날아가고. 어머, 또 날아간다. 어, 예, 샀어요, 낚싯대. 받침대까지 싹 다, 다 샀어요. 싼 걸로 샀어요, 싼 걸로. 어복대요, 이거. 입질 엄청 좋아요. 입질 파악. 와, 끝내준다, 끝내줘. 다이와가 도다리만 여덟 마리 잡았어요, 지금. 열두 마리 잡았네, 다 합해서. 예, 우찐 맞아요. 붕어킬러님 우찐이에요. 지역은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상세하게 말하면 여기 동네 사람들이 싫어해요. 다 잡아간다고. 나 안 좋아하더라고요, 저 오면 사람들이. 여기 동네 사람들도 오늘 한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너무 많이 잡는다고 안 좋아해요, <laughs> 사람들이. 여기 와서 유튜브 찍으면 여기서 그래도 구독해 주신 분들 많이 왔는데, 많이 해주셨는데 여기서 울진에서 지역은 말해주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딱 울진만 말해주라고 그러더라고요. 나도 말해주고 싶은데 좀 그래요. 혼날 것 같아요, 아저씨들한테. 붕어킬러님 울진이에요, 울진. 자, 자세히 어디 항 이렇게 얘기해주면 안 좋아해요, 이 동네 사람들. 싫어하더라고요, 유튜브 하고 있으면. 포인트 폭발시킨다고 저보고 맨날 고기 다 잡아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여섯, 여덟, 아홉, 열. 오, 크다. 하나, 열두 마리. 많이 잡았죠? 고기 엄청 많이 잡았죠? 이거 몇 마리야? 열두 마리잖아요. 고기 많이 잡았죠? 도다리가 얼마나 냐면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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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센티미터짜리. 사십짜리가 몇 마리예요 지금? 두 개. 사십짜리가, 사십짜리가 네 마리예요. 아, 다섯 마리요. 사십짜리가 네 마리구나. 네, 사십짜리가 많이 잡았죠. 고기는 제가 많이 잡았죠, 제일. 이 바람에.
돌가자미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세 개, 네 개. 낚싯대 챙겨야죠. 낚싯대 잊어버리면 큰일 나. 내 보물. 보물, 보물. 갈까요? 예, 감사합니다. 대만아씨님. 여기 오늘 많이 잡은 사람이 한 두세 마리 되는 것 같아요. 이 동네 사람들이 한 두세 마리 잡았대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